강릉 도착. 여러분 안녕. 내일 대관령 라이딩 갈 거예요. 왜 가려고 하냐면 구독자님이 언제 어, 대관령 가면 용서해준다 그래서 진짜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못 갈 줄 알았죠? 제가 못 갈 줄 알았죠? 하여튼 오늘은 너무 일찍 왔으니까 강릉 시내 이렇게 해가지고 삥 돌려고요. 자세한 사항은 제가 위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아, 여기가 어디야? 자전거 길로 가고 있는데 지금 어, 그 앞에 보네. 여기가 대릉천? 대릉천인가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배가 고프냐? 밥 좀 먹고 가야겠다. 시장 쪽에 있나 보네. 시장 안이나 아니면 근처나. 그렇죠? 여기서 야시장도 해놨다.
제가 받을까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저 이거 하나 주세요.
하나 지금 드시나요?
네.
네. 저희 이렇게 칠리와 마사마요 이렇게 갈게요. 많이 올려주세요. 소지 있습니다. 주문도.
예, 가, 요거는 젓가락처럼 이렇게 집어셨나요?
음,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해장을 더 드릴까요?
어, 음, 감사합니다.
네.
음, 이거다. 와플 어떤 게 제일 유명해요?
그 세 가지가 그냥 기본이라서 가장 인기가 있고요. 저희 시그니처는 인절미예요.
네, 네. 뭘 먹을까? 인절미로 주세요.
인절미 와플 하나 드릴까요?
네.
와플 바로 드시나요?
네네, 먹을게요. 지금 커피거리 가요. 이쪽 쭉 가면은 동해안 자전거길이 나가, 나옵니다. 어? 저기 바다다. 근데 지금까지 한 팔 킬로미터밖에 안 달렸는데 벌써 바다예요. 와, 바다다. 아, 이거 다리 건너면 커피거리인가 봐요, 저기. 음, 이쪽이었네. 여기네, 여기야. 여기, 여기. 결국 여기로 픽 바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있어요. 그리고 이외에 커피 전문점이 짜르륵 있습니다. 이 표시, 네, 파란 색깔 줄. 네, 잘 되어 있네요. 여기는 동해안 자전거 길입니다. 옆에는 해송밭 둘레길 같아요. 경포대 쪽에는 짬뽕 순두부가 그렇게 유명하답니다. 제가 라이브 킨다 했거든요. 그래서 딴 거 갖고 가야 돼요. 짬뽕 순두부 안 돼.
초당 순두부 나오는구나. 아, 배고프다. 여기가 경포천이래요. 근데 자전거길이 있나? 이렇게 가면 되나 봐요. 느낀 건데 여기 주변에 진짜 자전거 대여소가 많네. 여기서 맨날 도는 게 코스인가 봐요. 아닌가? 아, 여기네. 명디. 국가 유공자 명디라고 합니다. 야, 이거를. 아, 올라가고 싶지 않아. 어, 들어갈 수 있구나. 이쁘다. 경포대에서 바라본 경포호입니다. 잘 올라왔네. 단풍이 이쪽에 완전히 물들었네요. 우와, 진짜 이쁘다. 잠깐만, 여기서 사진 좀 찍고 갈게. 우와, 진짜 이쁘다. 사진을 다 못 담는구나. 아, 안 되겠다. 잠깐만. 오, 좋아. view 좋아, view 좋아. 대칭으로 딱 맞춰주면. 오, 좋아.
헐, 헐. 다 안 돼. 자전거도 안 되고, 입장 기간도 지났고, 지났고, 안 되고, 지났고, 안 되고, <laughs> 지났고.
다섯 시까지 입장이에요.
어차피 자전거라서.
어, 이거 오리왕이네.
아, 안녕하세요. 어떻게 아세요?
유튜브 봤으니까 알지.
아유, 그 대한민국 참 좁네. <laughs> 아, 사장님이 좀 저 아시니까 맡아주실 수 있었을 텐데.
<laughs>
아, 아깝네.
늦게 오셨네.
네, 아침 차가 여덟 시 반인데 도저히 못 맞춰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열 시 차 타고 오니까 이렇게 됐어요.
요새 뭐 케이티엑스도 있어갖고 뭐 좋은데.
아, 근데 자전거 실을 수 없는 게 그게 원칙이라서 실었다가는 다들 되는 줄 알고 실을까 봐 <laughs> 못 하겠더라고요.
음,
뭐, 왜 모셨어요? <laughs>
엠티비를 타거든요.
아, 그래서 사장님, 악수, 악수하고 갑시다. <laughs> 반가웠어요.
예. 아, 나 잘 보고 있어요.
올림픽 공원인가? 이거 경기장이었나? 올림픽 공원이었나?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와, 진짜? 사진 좀 찍고 갑시다. 사진이 남는 것이야. 수호랑 반다비. 어, 여기가 어디야? 아, 엉뚱한 데서 찍고 앉아있어, 내가 지금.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씨, 넘어졌어요. 아, 짜증나. 여기 턱에 딱 걸리는 바람에 넘어졌어. 이런 길 너무 싫어. 여기 봐요. 여기 여기가 넘어졌어, 여기, 여기. 아, 가지가지 한다, 진짜. 아, 종합운동장이 바로 옆에 있었네. 우와, 진짜 크다. 해가 지고 있으니까 쿨하게 통과합시다.
Two hours later.
맞다, 중앙시장이다. 어, 마늘빵 끝났네? 끝났죠?
예. 어휴, 어떡해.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어쩔 수 없죠, 뭐.
아까 생각나서 다시 오셨구나. 순간 깜짝 놀랐어.
아, 진짜요?
와.
아, 네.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알아보죠.
오리왕.
오리왕.
구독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다, 이화국수. 진짜 싸다. 짠. 먹방합니다. 맛있어. 들리시나? 목소리? 음, 맛있어. 음. 봐봐요. 이게 차라리 편해요. 어, 나 열었는데? 아, 먹고. 아. <laughs> 왜 당기 씌워졌구나. 괜찮네. 입구 보고 깜놀했네. 안녕. <laughs> 안녕.
뭐 대관령? 팔십 킬로미터?
네, 네. 매니저 왜 말이 바쁘십니까?
못한다에 왼쪽 손가락 걸었다. <laughs>
아, 어떡하냐. 국도예요, 국도. 여기서부터 좀 긴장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